어? 벌써 추석이라고? 여러분, 곧 추석인데 크레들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걱정이셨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. 첫 번째, 피딩. 크레는 벽에 맺힌 물방울을 핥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출발 직전 충분히 분무를 해서 수분 섭취를 도와주시고, 개방형 형태의 급수기를 넣어주셔서 크레들이 수분 섭취를 원활하게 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. 먹이는 전날과 떠나기 직전에 피딩을 두 번 해주시고, 슈퍼푸드는 조금 묽게 타서 밥그릇에 아주 소량만 넣어주시면 좋습니다. 단 시간이 지나면 상할 수 있으니 반드시 소량만 넣어주세요. 그리고 이 외에 보조적으로 mealworm 그릇을 넣어주신 것도 방법입니다. mealworm을 한 마리에서 세 마리 정도 넣어주시면 이후 배고픔을 줄이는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두 번째, 습도. 가을은 특히 건조하기 때문에 분무를 며칠 하지 않으면 사육장 습도가 오십 퍼센트 이하로 쉽게 떨어지기 때문에 스트레스나 탈피 부전이 쉽게 올 수 있어요. 그래서 습식은식처를 넣어주시면 급수기에 있는 물이 밑으로 내려오고 동시에 물이 증발하면서 은신처 안에 습도를 자동으로 조절해 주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장기간 부재 시에도 은신처 덕분에 크레가 탈피나 휴식을 취할 때 안전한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온도. 추석 무렵 한국 기온은 밤에는 십오 도 이하로 내려갈 수 있는데요. 이 낮은 온도로 오래 있으면 소화가 멈추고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집안에서도 반드시 온도를 확인하고 거실처럼 일교차가 적고 직사광선이 없는 공간에 두시는 게 좋습니다. 특히 밤에는 온도가 갑자기 내려가지 않도록 꼭 체크해 주시면 아이들이 훨씬 안전하게 추석을 보낼 수 있을 거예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.